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제가 강화에 있는 큰 다육 먼저 올려드렸죠? 여기 강화도에 있는 큰 다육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 보세요. 맨드라미가 너무 이뻐요. 이렇게. 어우, 세상에 탐스러워. 여기 보세요. 이렇게 탐스러워요. 어머, 맨드라미, 너무 이쁜 맨드라미를 봅니다. 강화도 큰 다육 안에를 들어갑니다. 여기 전경을 찍어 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게 해놓으셨어요. 쭉 아가들을 보여드릴게요. 쭉 보십시오. 카페에서 내려다보는 전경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사장님은요, 여기 바닥도요, 타일을 다 이렇게 깔아 놓으셨어요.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이쁘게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에 얘가 이 상합이 좋은가 봐요. 상합에 앉아가지고 저러고 있어요. 저기 숨 쉬는 거 보이시죠? 모형은 아니랍니다. 실물이에요. 근데 눈을 뜨고 자기 어떻게 할까봐 쳐다보고 있어요. 아유, 귀여워요. 너무 귀엽습니다. 상합에 앉아서 저러고 있네요. 이 아이 라울인데 색감이 아주 오묘하게 물이 들었네요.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 보십시오. 발음이 잘 안 돼요. 텍프로 캡터스래요. 이 아이는 분까지 해서 35,000원에 드린답니다. 근데 이쁘죠? 자구 다른 거 보세요. 너무 이쁘게 올라갑니다.
이 아이는 선인장 분채 2만원입니다. 여기 옆에 샹그릴라 분채, 여기 이렇게 멋진 분이죠? 이렇게 분채, 요건 8만원이에요. 여기 얘도요, 분이 멋있죠? 세데베리아 UIB 75,000원입니다. 분을 보세요. 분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분을 이렇게 멋진 분에다 이렇게 아가들을 이쁘게 담아놨네요. 요는 마디바입니다. 요런 아이는 분 포함이 아니라 분 빼고 6만원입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아이는요, 선인장 모둠으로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분까지 가격입니다. 분까지 가격이 이렇게 75,000원에 드립니다. 모둠으로 심어진 아이인데 너무 이쁘고요. 여기 지금 꽃대 올라오네요. 강화도 큰 다육, 여기 농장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우, 여기 농장에는요 정말 이쁘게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이쁘게 꾸며 놓으셨네요. 지금 보시는 아이 사해파 꽃입니다. 여기 강화도 큰다육에 와서 또 이렇게 꽃핀 아이를 봅니다. 꽃이 너무 이뻐요. 지금 여기 이 아이 보십시오. 닐리패드인데요. 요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어쩜 수형이 저렇게 잡혔지요? 닐리패드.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 요거가 꼭 얼굴 같이고 머리 같고요. 꼭 요 닐리패드가 꼭 등껍질, 거북이 등껍질 같이 그렇게 지금 앉아 있어요. 보십시오. 저렇게 이쁩니다. 그 뒤에 있는 아이는 꼴인가요? 어쩜 이렇게 또 수형을 이렇게 이쁘게 심어 놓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아우, 다육이 이쁩니다.
이 아이 이너미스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구근같이 뿌리가 있으면서 이렇게 지금 잎장이 나왔네요. 이너미스 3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헤르난데스라는 아이예요. 헤르난데스. 금액은 15,000원인데 분을 빼고 아가만 15,000원입니다. 아가만 15,000원. 이 아이도 특이하게 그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된 아이 50,000원입니다. 해왕환입니다. 여기는 강화도 큰다육인데요. 여기는 택배도 하십니다. 근데 분에 심어진 아이는 택배하시기가 어려우시니까는 여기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분에 심어진 아이 데리고 가십시오. 성성환. 지금 보시는 아이는 성성환이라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 65,000원이에요. 근데 이 가시가 꼭 물들은 아이 같아요. 불긋불긋 하면서 이쁘네요. 성성환 65,000원입니다. 이쁘죠? 저렇게 물들은 것처럼 가시가 저렇게 붉게 나오네요. 성성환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 옆에 아이는요, 레오라는 아이예요. 레오 30,000원입니다. 레오라는 아이, 요 아이 30,000원입니다. 지금 요 아이 보세요. 고슴도치 같으죠? 아주 잎장끝이 아주 뾰족뾰족하면서 고슴도치 같이 생겼습니다. 브레비 폴리아라고 하네요. 근데 80,000원입니다. 분 빼고 80,000원. 고슴도치 같이 생겼어요. 보십시오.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엄청 대품이죠. 남봉옥인데 아주 대품입니다. 온즈카 남봉옥이에요. 보세요. 완전 대품이거든요. 이 아이 이렇게 합니다. 60만원. 몸값 하는 아이네요. 지금 보시는 아이도 보십시오. 지브라라는 아이예요. 지브라. 분 빼고 30,000원입니다. 아가만. 아가만 이렇게 30,000원에 올려드려요.
이 아이는 등신환이라는 아이예요. 여기 분 보이시나요? 요 분까지 해서 2만원입니다. 제가 떨어뜨렸습니다. 라벨을. 분까지 해서 요거는 2만원이에요. 여기 분이라고 써 있는 거는 분까지 드립니다. 여기 옆에 있는 아이는 개마옥이거든요. 개마옥 아시죠? 근데 수영 좀 보세요. 이 아이는 자라면 진짜 이쁘겠어요. 수영이 이렇게 아주 너무 잘 잡혀 있네요. 이 아이는 요 분까지 포함해서 드려요. 요렇게 3만원에 분까지 포함해서 3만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강화도에 있는 큰다육이라는 매장이에요. 근데 너무 이쁘게 해놔가지고 제가 이곳에 또 힐링하러 온답니다. 지금 요 아이 투구금이거든요. 투구금. 근데 너무 이쁘죠? 요렇게. 어우, 너무 이뻐요. 투구금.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투구금입니다. 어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요런 아이는 몸값 좀 하네요. 금이라 그런가 봐요. 여기 또 있네요. 투구금. 요렇게 요 아이가 요렇게 하는 가격입니다. 20만원. 근데 정말 이뻐요. 투구금. 아주 이쁘게 그렇게 나왔네요. 이 아이는 슈퍼 투구래요. 슈퍼 투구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오우옥이라는 아이예요. 요렇게 12만원입니다. 오우옥. 요 아이입니다. 오우옥. 요렇게. 어우, 요런 아이들이 몸값을 해요. 여기 요 아이요. 요 아이는 화미산이고 요 아이는 개마옥이라고 그러는 아이인데요. 저는 얘도 개마옥으로 봤어요. 이렇게 비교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는 개마옥, 요 아이는 화미산인데 요렇게 두수가 많은데 10,000원에 가져갑니다. 근데 분 빼고예요. 분까지 하시면은 분 포함하시면은 가격이 더 나갑니다. 근데 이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저 개마옥으로 봤는데요. 개마옥이 아니고 화미산인데 사장님한테 여쭤봤거든요. 개마옥은 이렇게 위로 자라고 잎장이 똑같아요. 그래서 개마옥인 줄 알았어요. 화미산은 옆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자란대요. 이렇게 옆으로 퍼지면서 자구를 달면서 자라나 봐요. 이 아이는 개마옥은 위로 자라고. 여기 와서 또 요거를 배웠답니다. 제가 이렇게 그래서 농장을 오면은요, 이렇게 즐거워요. 이렇게 다육이도 배우고 힐링도 하고 영상도 올리고 이런답니다. 화미산입니다. 개마옥이 아니에요.
이렇게 강화도 큰다육에 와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